니까 아주 기본적인 거 한번 찍어보자. 자, 제목 일단 지도야, 지도. 그러면 지도가 뭔지는 알잖아. 태어나서 지도를 한 번도 안 본 사람 있어?
없습니다.
그렇죠. 지도를 보도록 해라. 자, 지도를 한 번도 안 봤대. 와우. 그럼 우리는 요즘 지도보다는 이걸 뭐를 많이 보냐면 내비, 그 다음에 길찾기 뭐 이런 거 많이 보잖아, 그지? 자, 지도라는 것은 일단은 뭐고? 실제 거리를 실제로 옮겨 놓은 건데 그대로 같은 크기로 옮길 수는 없잖아. 일정한 비율로 줄여서 옮기는 거야. 그래서 지도에서 이거 줄이는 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축척. 뭐란다고?
축척.
축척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면 줄이는 방법에 따라서 축척은 줄이긴 줄이는데 대축척은 큼지막하게 줄인다는 거야. 큼지막하게 줄여. 자, 그럼 봐봐. 이 종이 한 장이 있어. 이 종이에다가 우리나라 전체를 넣는 경우와 창원시를 넣는 경우 어느 게 더 많이 줄여야 되겠노?
전체.
전체. 이 종이는 똑같은데 여기 창원시를 넣는 경우는 줄이더라도 좀 그래 좀 큼지막하게 줄여. 근데 우리나라 전체를 넣으려면 진짜 작게 줄여야 되겠지.
네.
그래서 봐봐. 대축척 지도는 좁은 지역을 비교적 자세하게 나타낼 수 있어. 그런데 소축척 지도는 우리나라 같이 넓은 지역을 이 종이 안에 넣으려고 하니까 아주 작게 줄여야 되는 거지.
우리나, 우리나라 말고.
다시 축척은 어떻게 한다고? 줄이는 건 줄이는데 대축척이 되면 좀 큼지막하게 줄여서 알아보기 좋아. 근데 소축척은 진짜 작게 줄여서 알아보기가 힘들어. 그렇지만 넓은 지역이 들어갈 수는 있겠지. 자, 다시 가보자. 여기다가 어, 어디고 너가 학교 창원동 해보자. 팔용동 이제 여기에 팔용동을 넣는 경우는 대축척일까 소축척일까? 그렇죠.
대축척.
좀 큼지막하게 줄여도 돼. 그런데 여기다가 창원시를 넣으려면 그보다는 좀 더 작게 줄이는 소축척이 돼야 되겠지. 맞나요? 그래서 대부분의 세계 지도, 우리나라 지도 이런 것들은 뭐겠노?
네.
소축척 지도. 그 다음에 동네 단위를 나타낸 것은 대축척 지도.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학교를 찾으려면 대축척이 쉽겠나? 소축척이 쉽겠나?
대축.
대축척이 쉽지. 자세히 나와 있잖아. 대신에 많은 지역을 넣지는 못해. 이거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보는 지도는 일반적인 지도, 일반도야. 그거 말고 뭐 지하철 노선표, 그 다음에 날씨에 대해서 뭐 이런 걸 나타내는 거는 주제도, 특별한 주제가 있는 지도야. 그래서 그 옆에 봐봐. 지도를 한번 읽어보자. 근데 지도를 본다라고 안 하고 뭐라고 돼 있노? 지도를 읽는다라고 하잖아. 읽는데. 지도를 읽는다. 어, 지도를 보고서 그림을 보고서 내보고 읽으래. 일단 하나씩 해보자. 저 위에 이렇게 사자 돼 있는 거 보이나?
네.
네, 그게 뭐야? 동서남북 방위를 표시한 거야.
동서남.
우선 어디고? 짚어봐. 사. 그렇죠. 방위를 나타낸 거. 그 다음에 저 밑에 봐봐라. 영하고 오백. 자, 하나 나와 있는 거 보입니까? 눈금.
영, 오백 적힌 거 보이나요? 이게 뭐냐면 축척이야.
네.
요 실제로 거리가 얼마냐면 일 센티미터야 이게. 일 센티미터, 지도의 일 센티미터는 실제 거리 오백 미터라는 이야기야 이거. 그래서 이거를 센티미터로 하면 오만 센티미터거든. 그래서 뭐라고? 일 대, 이 지도는 일 대 오만이야. 일 센티미터가 오만 센티미터를 나타낸다고. 이거를 축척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리고 저 위에 이게 꽃갱이 두 개 이렇게 있는 거 보이나?
네.
예, 요거는 꽃갱이 두 개 어디고 짚어봐. 그렇죠. 그거는 뭐를 나타낸 거다? 광산. 한글로 광산 안 써 있어도 아, 이거 광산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저 밑에 요 표시 있지? 이거 논 표시야. 그 다음에 가운데 학교 있나 학교? 태극기 달린데 학교 찾아와봐.
네. 네.
학교 찾았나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사과 달린 거, 열매 달린 거 찾아봐봐. 열매 세 개지 동그라미에 요거 과수원을 나타내는 거야.
어디요?
과수원. 짚어주라. 과수원. 사과 동그라미 달린 거 있지?
아.
그 다음에 저 위에 이렇게 절 표시 있는 거 보이나?
네.
예, 요거 절이야.
아, 이거 좀 찾았어.
네. 그 다음에 또 봐봐라. 이제 요 지도에 동그라미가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나이트 같은 거. 요게 뭐냐면 등고선이야. 등고선. 이거는 저 등고선에 그 숫자 보면 백, 이백 적혀있지? 예, 높이를 나타내는 거 똑똑한데 높이를 나타낸 거다.
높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 백 다음에 이백까지 작은 눈금이 몇 개 들어갔노? 몇 칸 들어갔노? 다섯 칸. 그래서 한 칸은 얼마씩이겠노? 이십. 높이가 여기는 백, 여기는 이백 이 뜻이야. 그럼 안으로 갈수록 높이가 어떻게 되고 있노? 높아지고 있지. 이게 등고선이다. 요렇게 지도를 보는 겁니다. 됐나요?
선생님, 이거 우체국이죠?
네, 우체국입니다. 제비 표시 그거. 오늘 좀 똑똑한데. 자, 지도 보는 거 됐고요. 대충 지도를 볼 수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야 있잖아. 야, 내 생일 파티에 초대할게. 우리 집에 놀러와 할 때 너가 어떻게 초대하는데? 우리 집 어떻게 가르쳐주는데?
그 주소요.
집 어떻게 가르쳐주는? 어, 주소 맞아.
주소.
그거 뭐야? 행정구역을 중심으로 도로명 주소를 요즘 가르쳐줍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 뭐가 있겠노?
학교에서 만나자고 해서 같이 가는 것도. 음.
좀 똑똑하지만 좀 힘들어. 그냥 지가 우리 집 찾아오면 되지. 뭐라면 되겠노?
핸드폰으로 위치
야, 창원초등학교 옆에 어디 어디 내지는 흥암일가에서 어디 어디 이렇게 있지. 그 지역의 유명한 건물을 이야기하고 거기서 두 번째 골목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런 거를 뭐라 하냐면 랜드마크라고 이야기해. 랜드마크. 랜드마크는 여기 이제 세계적으로 랜드마크는 그걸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누구나 그긴 줄 알아. 예를 들어서 친구 에스엔에스에 그 오페라 하우스 앞, 아, 에펠탑 앞에서 사진을 딱 찍어 올렸어. 어, 그럼 우리 뭐라고 이야기하노? 어, 좋겠다. 야, 파리 갔네. 이렇게 알 수 있잖아. 가 파리 갔다고 안 올려도 알 수 있지. 그 에스엔에스 딱 찍어, 인스타 딱 사진 찍어 올릴 때 결정적인데 어딘지 알 수 있는 장면들 있지. 요런 거는 랜드마크야. 랜드마크. 그러면 우리 여기서는 랜드마크가 뭐가 있냐면 뭐 창원초등학교, 윤병원, 창원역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 여기 사람들은 다 길을 설명할 때 어, 창원, 어우, 창원초등학교를 찾아서 가라든지 윤병을 가르쳐준다 이러면 갈 수 있지. 요런 게 랜드마크인데, 근데 서울 사람이 길을 물어보는데 어 너희 집 어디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창원초등학교 옆이야 이러면 알아?
아니요.
안 되지. 우리 동네에서는 랜드마크일지 몰라도 전국적인 랜드마크는 안 되는 거잖아.
서울에도 창원초등학교 있지 않아요?
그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 이런 거 어때? 오페라 하우스 같은 경우는요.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여기 찍히고 그대로 있다. 민찬이가 오페라 하우스가 뭐냐고 물어봤습니다. 호주의 유명한 랜드마크입니다. 건축물 이름이죠. 우리는 똑똑하니까 다 알지?
네.
그렇죠. 민찬이만 몰랐습니다. 오페라 하우스를. 자, 막 빡 띄운다. 민찬이 오페라 하우스 모르다. 이렇게 띄우겠습니다. 요게 랜드마크다. 그러면 우리가 만리장성 어디야?
중국!
그렇죠. 그런 거. 에펠탑.
파리.
파리. 그렇지. 자금성. 중국.
중국.
중국이야. 그런 거, 어, 요런 게 랜드마크입니다. 자, 근데 요렇게 랜드마크 되는데 그거 말고 다른 나라 사람이 우리 지역을 물어봐. 근데 어떻게 설명해 줄 거야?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를 설명하려면 제일 처음에 우리가 우리 주소는 경상남도 창원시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잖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주소를 뭐라고 이야기할 거야?
코리아.
코리아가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볼 건데 중국은 어디 있는 거야?
중국 밑에. 아시아.
아시아 대륙.
그렇죠. 제일 먼저 뭐를 이야기해야 된다? 아시아 대륙. 대륙을 이야기해야 돼. 근데 아시아가 어디 있는 거야? 라고 물어본다면 태평양 옆에.
아니. 그건
그래서 대륙과 해양을 중심으로 우리나라의 위치를 설명하는 거라. 자, 그러면 대륙 해보자. 일단 우리나라 찾아. 우리나라가 어느 대륙이지?
아시아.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옆으로 가라. 유럽 밑으로 내려와. 아프리카 이렇게 오면 오세아니아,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이렇게 됩니다. 이게 대양이야. 아, 대륙이야.
쌤, 근데 일본은 무슨 대륙이에요?
일본도 아시아입니다. 무식한 질문은 좀 하지 말자. 여기는 중일 교실입니다. 됐나? 그 다음에 자, 해양을 가보자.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지나서 가면 들어봤지? 태평양이 제일 커. 그 다음에 대서양, 인도양, 그 다음에 남극해, 북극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오대양 육대륙이라고 이야기해. 그럼 우리가 야, 너희 집 어디야? 웰가요. 웰가 전체가 저희 집이야. 그 다음에 뭐를 이야기해줘야 돼? 몇 동, 몇 호를 이야기해줘야 돼. 그럼 지구에서 아시아가 우리나라래. 아시아는 그 전체가 우리나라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지도에서 위도와 경도 숫자로서 표시를 해줘요. 제일 정확하게. 정말 우리 어 뭐 옆으로 몇 칸, 앞으로 몇 칸 하면 딱 여기 집을 수 있잖아. 그것처럼 위도와 경도로서 위치를 설명해줘야 되는 거라. 그래서 봐봐.
지구가 이렇게 둥글다. 둥글지? 말 안 할 거야.
둥글어요.
그렇죠. 말해도 돼. 어차피 외부인들은 안 봐. 우리끼리만 볼 거야. 맞다 이가. 지구가 둥글지? 둥글면 요렇게 가로로 끈 선. 요게 뭐냐면 위선. 그래서 여기 옆에 숫자가 적혀 있더라 이가. 위도. 요렇게 끄면 세로로 끈 선이 경선. 그래서 요 지표면과 이루는 각을 기준해서 위도, 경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독도는 우리 땅 노래 가사에 보면 동경 백삼십칠, 북위 삼십, 북위 얼마고?
모르겠어요.
북위 얼마? 삼십칠
칠.
정도 되겠다, 그제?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가. 그것처럼 그 이렇게 옆으로 끈 선, 위선, 세로로 끈 선, 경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걸로 해서 정하게 하면 그러면 여기 출발은 영에서 출발하거든. 요렇게 쫙 가면 위로 간다고 해서 북위, 요렇게 오면 남쪽으로 온다 해서 남위. 그러면 위로 몇 도?
백팔.
위로 구십 도 가고 밑으로 구십 도 가서 총 백팔십이 된 거지 이게. 위로 구십, 아래로 구십이야. 그 다음에 지구가 무슨 모양이고 이거? 둥근 모양이야. 둥근 모양이니까 한 바퀴 돌면 몇 도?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 그래서 반 요쪽으로 반 백팔십, 요쪽으로 반 백팔십. 그래서 동경 백팔십, 서경 백팔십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라. 맞나요?
네.
그래서 지금 보자. 일단 첫 번째 대륙과 해양으로 표시하는 방법, 그 다음에 위도와 경도로 표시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하나씩 보자. 옆으로 가보자. 그러면 경도는 왜 옆에 지도에 보면 줄 다 꺼져 있지? 세로로 이렇게 줄 쫙 꺼져 있는 거 보입니까? 어디 하고 있는 짚어보시오.
네.
그렇죠. 보통 어디? 아니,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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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쪽 위에.
오른쪽 위에.
그렇죠. 정신 차리자. 자, 보면 제목이 뭐라 돼 있노? 표준시와 시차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지구가 이렇게 둥근 지구를 이렇게 잘랐어. 그래서 딱 펼친 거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 도는 걸 뭐라고 하지?
자, 자전.
자전. 그러면 하루에 자전을 하면서 발생하는 게 뭐가 발생하냐면 낮과 밤이 발생하잖아. 하루에 한 번씩, 그지? 그러면 경도 십오 도마다 한 시간의 시차가 발생한대. 밑에 지도에 보면 이렇게 세로선인데 요 한 칸마다 한 시간씩 시차가 발생한대. 십오 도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바퀴 딱 돌면은 열두 시간, 요쪽으로 열두 시간, 요쪽으로 열두 시간이 차이 나는 거라. 그럼 만나는 지점은 여기는 점점점 빨라지는 열두 시간, 여기는 점점점 늘어지는 열두 시간. 결국 이 둘이는 몇 시간 차이 나는 거야? 하나는 열두 시간 빠르고 하나는 열두 시간 늦어.
영. 이십사.
이십사 시간의 차이가 발생하는 거죠.
왜죠?
한 시간, 하나는 열두 시간에 빨리 갔고, 얘는 빨리 왔고, 얘는 늦게 왔으니까 만나는 지점에서는 스물네 시간이 차이가 나는 거지.
음.
그럼 스물네 시간이면 하루가 차이가 발생하는 거지. 그래서 옆에 그 지도 봐봐. 가운데 뭐라 적혀있노? 글자.
날짜.
그렇죠.
날짜.
날짜가 여기는 다르다는 거라. 스물네 시간이 차이 나면 하루가 차이 나는 거지. 그래서 날짜 변경선이야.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디에 포함이 될까? 시간이? 아, 그러면 내가 얘기했잖아. 십오 도마다 한 시간씩 차이가 발생한다. 한 시간씩 빠른 나라가 있고 느린 나라가 있다 했는데 누구보다 한 시간 빠른 거야?
반대쪽 나라.
그럼 반대쪽 나라 누구?
미국.
기준이 있어야 될까? 이가 기준이, 그지? 그래서 그게 뭐냐면 동그라미 표준경선이야. 표준이 되는 점, 표준시. 거기가 어디냐면 옆에 지도 봐봐. 자, 본초자오선 찾아봐봐. 본초자오선.
네.
찾아. 동그라미 저 위로 쫙 올라가봐. 뭐가 걸리노? 런던 위로 쫙 올라가니까 또 숫자 다시. 자, 올라가 본다. 본초자오선을 기준으로 쫙 올라가니까 영국이 걸리지. 영국 런던. 여기가 경도 영도인 지점이야. 여기가 표준시라고 보는 거라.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동쪽으로 오면 오른쪽으로 온다는 이야기야. 오른쪽으로 올수록 한 시간이 빨라지고 거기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서쪽으로 갈수록 한 시간이 늦어지는 거야. 요게 옛날에 영국에 그리니치 천문대가 있어갖고 여기를 세계 표준시로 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는 세계 표준시보다 아홉 시간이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해. 그럼 세계 표준시가 어디냐면 영국이야. 그 영국에 누구, 누구 프리미어리그 이런 거 축구 보려고 하면 늘 새벽에 하더라 이가.
네.
그게 뭐냐면 영국하고 우리하고 시차가 그만큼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거기서는 초저녁에 하면 우리는 그걸 그 다음날 새벽에 돼야 볼 수가 있는 거지. 낮에 하면 우리는 새벽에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영국하고 우리하고는 아홉 시간, 우리가 아홉 시간이 빨라. 그런데 지금 봐봐라. 요거는 요렇게 걸리는 시간이라 했다 이가. 근데 요렇게 한 칸에 쫙 걸리면 시간은 다 똑같아. 근데 나라가 봐봐. 내가 요렇게 선을 긋는다고 했잖아. 그러면 나라가 요 안에 들어가면 요 나라 끝에서 요 나라 끝까지가 시간이 똑같단 말이야. 근데 나라가 이렇게 길쭉해 옆으로. 그러면 여기랑 여기는 같은 나라임에도 시간이 다른 거지.
음.
시간이 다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옆으로 길쭉한 나라, 대표적인 나라 러시아 같은 경우는요. 표준시를 열한 개나 씁니다. 어, 시간, 나라 내에서도 시계가 다 다양하게 달라. 자, 우리는 서울에 있는 친구랑 약속하면서 내일 아홉 시에 보자 이러면 뭐 서울하도 아홉 시고 우리도 아홉 시고 제주도 아홉 시다 아이가. 근데 러시아 같은 경우는 내일 아홉 시에 보자 하면 가가 어느 지역인가에 따라서 아홉 시가 다 다른 거지.
네.
그러면 중국도 보면 영토가 크기 때문에 시계를 여러 개 써야 되잖아. 근데 중국은 법으로 시계를 하나만 쓰기로 해놓는 거야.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 학교는 아침에 몇 시에 가노?
여덟 시 반.
우리는 여덟 시에 간다고 보면 저 중국은 야는 열 시에 학교로 가고 야는 여덟 시에 가고 야는 여섯 시에 가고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라. 시간은 똑같이 될지 몰라도 이쪽은 여섯 시면 아침인데 이쪽은 여섯 시면 점심이고 막 이런 경우가 생긴다는 건 거라. 그래서 그런 걸 우리는 어떻게 되는 생활 리듬에 맞추기 위해서 러시아 같은 경우는 아, 여덟 시에는 학교를 간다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여덟 시가 동네마다 다 다르고 그래서 시계 여러 개 쓰고 있고 중국은 시계는 하나로 쓰지만 생활이 다 다를 수 있다는 거.
그런 나라들은 어떤 나라들이다? 옆으로 길쭉한 나라들, 동서로 길쭉한 나라들은 시계가 여러 개가 되는 거죠. 그거는 왜 그렇다고? 경도가 여러 개가 걸리기 때문에. 경도 몇 도마다? 십오 도마다 한 시간에 시차가 발생합니다. 십오 도마다 한 시간 시차가 발생한다. 됐나요? 그럼 그 대표적인 나라가 아까 뭐라 했노? 미국도 땅이 크니까 그렇고 캐나다, 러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이런 나라들은 여러 개의 표준시를 사용한대.
일본도 시체 있지.
아니죠. 일본과 우리나라는 같은 시간대를 씁니다. 정말 똑똑한 질문이지요. 네. 그래서 옛날에 창원중이 그랬잖아. 아, 너도 간다 하더라. 창원중 일본으로 수학여행 갔나?
제주도.
제주도 간대? 옛날에는 창원중이 일본에 수학여행을 갔거든.
우와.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아들이 그래. 수학여행 갔다 온나? 어, 쌤 피곤해. 오늘 내 시차 적응이 안 돼서 힘들어서 학원 못 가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일본과 우리는 같은 시간을 쓰기 때문에 시차가 없습니다.
네, 운전하대요.
해외여행을 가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노? 지금 뭐 어느 상공을 지나기 때문에 시계가 몇 시간 차이 납니다. 이렇게 되고 자동 로밍이 된단 말이야. 근데 일본은 같은 시간을 씁니다. 동경 백삼십오 같은 시간을 써. 자, 그렇게 했을 때 아까 내가 이야기했잖아. 동쪽으로 쭉 가면 열두 시간이 빨라지고 서쪽으로 쭉 가면 열두 시간이 늦어진다 했지? 가운데 만나는 지점은 뭐라고? 날짜 변경선, 동그라미. 날짜 변경선. 그럼 이거 어디에 필요한 우리가 시차라는 것이? 제일 많이 필요한 것은 올림픽이나 월드컵 기간 중에 그 경기를 보려고 하면 그 나라에서 여섯 시 하는 게 우리나라가 몇 시인가 이런 거 중요하잖아.
네.
어, 그런 거 볼 때 필요하고 해외 갈 때도 시간이 필요하고 또 외국에 유학 가 있는 자녀와 통화를 하려는데 내가 시간 된다고 해서 전화를 하면 그거는 맨날 잘 시간인 거지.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요거는 전체적으로 시간과 관련된 문제는 뭐에 영향을 받는다고 방금? 경도. 경도가 시간에 영향을 주는 거야. 그러면 위도에 따른 생활은 위도는 자 이거야. 가로로 그은 선이야. 그러면 여기 가운데 여기 영도 이거를 뭐라 부르냐면 여기를 뭐라 부르냐면 적도. 적도. 제일 더운데 태양이 지나다니는 거야. 그러면 태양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지는 이리 가면 날씨는 어떻게 되겠노?
추워져요.
그렇죠. 북극이 춥다 이가. 그럼 여기를 쭉쭉쭉 내려오면 여기도 추워. 그래서 남극과 북극이 제일 추운 거지.
추워져요.
왜? 태양으로부터 거리가 제일 머니까. 여기는 추운 나라들이 되는 거다. 그래서 지구는 자 일단 적도가 몇 도라고? 영 도. 위로 올라가면 구십, 아래 내려와서 구십. 그러면 영에서 숫자가 점점 커질수록 기온은 어떻게 되겠노?
네.
낮아진다. 그래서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기온은 낮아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케이. 멍 때리지 말고 아는 거 맞지?
응?
예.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제일 더운 데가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제일 더운 나라.
아프리카.
그렇죠. 그런 나라들이 열대기후에 걸립니다. 열대기후. 그럼 우리나라는 온대기후.
온대 온대.
저 추운 데는 한대기후.
한대.
그렇죠. 요렇게 기온의 변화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근데 아까 이야기했잖아. 요 칸에 쫙 걸리면 시간은 똑같아. 그래서 우리 요 칸에 걸리는 나라들이 보면 호주 같은 경우는 우리랑 거의 비슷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호주에서 전화를 할 때는 그냥 우리나라다 생각하고 전화를 하면 돼. 근데 미국이나 뭐 저쪽 뭐 영국 쪽에 전화를 할 때는 시차 계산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다. 그러면 북극과 남극이 있는데 이거 지구의 자전축이 이렇게 기울어져서 공전을 하잖아.
네.
그러면 위에는 여름이면 밑에는 겨울이 되고 밑에가 여름이면 위에가 겨울이 되고 계절이 반대로 바뀌어. 그러면 기온은 똑같은데 요게 위에 가운데쯤이나 밑에 가운데쯤이나 날씨는 비슷해. 위에 온대, 북반구의 온대기후나 남반구의 온대기후나 비슷하지만 위에가 봄이라 치면 밑에는 가을쯤 되는 거지. 반대로 간다는 거라. 그러면 그게 반대로 되면 좋은 점이 뭐가 좋겠노? 남반구와 북반구가 계절이 반대야. 제일 좋은 거는 여름에 따뜻한 지역으로, 아니 겨울에 따뜻한 지역으로 해외여행 갈 수 있잖아. 우리나라는 겨울인데 지금 호주 가면 여름이잖아. 그렇게 되는 거죠. 또 우리나라는 겨울이라서 지금 현재 농사가 안 돼. 그런데 그쪽 지역은 지금 여름이니까 농작물 재배가 잘 되겠지. 근데 오늘날에 무역을 하니까 농작물 같은 경우를 싼 가격에 한 일 년 내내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건 거라. 맞나요? 그래서 농작물 재배, 수확 시기가 달라서 좋고 또 관광을 가기도 좋고. 그럼 우리는 보통 이렇게 따뜻한 남쪽이라고 이야기해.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걸리기 때문에 밑에가 따뜻한 거야. 맞지? 근데 남반구에 있는 나라는 따뜻한 남쪽이 맞나?
아니요. 아니요.
남반구는 따뜻한 남쪽이 되면 남극으로 가는데 남반구는 오히려 따뜻한 북쪽이 돼야지 적도에 가까워지는 거지. 차이점을 알겠나요? 재현이 알겠습니까? 대답을 해라. 대답을 해야 끝난다. 자막 띄울까? <clears throat> 재현이 대답 안 해. 우시라고 띄울까? 너 대답 안 할 거야?
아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봐봐라. 십사, 십오. 오늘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어, 대축척, 속축척 구분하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랜드마크가 뭔지, 그리고 아마 학교에서는 그거 할 거야. 오대양, 육대륙 지도에서, 백지도에서 표시하는 거 한번 할 거야.
네.
많이 했잖아, 우리 그거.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위도, 경도가 뭔지. 위도는 날씨에 영향을 준다. 춥고 덥고에. 경도는 시간에 영향을 준다. 오케이.
Yes.
그까지 하고 넘겨봅시다.
네.